안녕하세요, 우연입니다. 제가 할 말이 있어서 이렇게 찍었는데요. 소리. 우리 지금 아까 자다가 제가 오니까 인기척에 깼어요. 오늘 뭘 설명해 드릴 거냐면, 제가 노래 신청을 받을 거예요. 신청 같은 건 다 받아요. 미니어처 되고 베렝구어에 대해서 됩니다. 미니어처는 제가 라면 같은 건, 면 종류 그런 건 못할 것 같아요. 루퍼 등등 면 만드는 기기가 없고, 그릇도 옹기 같은 그릇이 없어서 못 만들고요. 라면 같은 면 종류는 국물 같은 것도 못 만들어요. 가방 그런 거 하고요. 그리고 베렝구어 등등 다 됩니다. 베렝구어는 근데 기저귀 차기는 아직 기저귀도 없고 옷 갈아입기도 안 되고, 아이고 많이 준비할게요. 그리고 노래 신청은 됩니다. 노래 다비치 노래 좋아요. 다비치 노래 또 온다 또 등등, 또 온다 또 두 사랑 아니면 아이유 노래 등등 이렇게 아이유 가수 쓰시고 제목 쓰시고 이렇게 해주시면 좋겠어요. 제가 진짜 노래를 못 부르고 공 안 되고 다 안 되는데 그래도 노래 불러볼 거예요. <laughs> 일단 오늘은 제가 부르고 싶은 노래 찍을 수 있으면 찍어서 올릴 테니까 많이 지켜봐 주세요. 이만 빠이빠이 할게요. 소라 안녕히 계세요. <laughs> 이제 소리 동영상 많이 찍어야겠죠? 신청이죠? 신청 다 해주세요. 노래 지금 신청 댓글로 해주신 여러분들께 쪽지도 알려주시고 친하게 지내요. <laughs> 신청 많이 해주세요. 우와. 슝. 안녕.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 댓글 많이 해주세요. 댓글로 신청하고 친하게 지내는 반모 가능해요, 저랑은. 근데 객관적으로 반모 가능합니다. 많이 사랑해주세요. 안녕.